안녕하세요, 오렌지킹입니다. 네, 오늘도 신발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에어조던 원인데 그냥 에어조던 원이 아니죠. 박스 한번 같이 볼까요? 어, 박스를 보시면 에어조던 원 하이 오지 티에스 에스피. 티에스가 뭘까요? 티에스는 트래비스 스캇의 약자입니다. 트래비스 스캇이 만든 에어조던 원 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 속지도 뭔가 좀 다르죠. 이 핑크색 속지가 들어가 있는데 링 로고랄지, 그 다음에 트래비스 스캇의 레코드인 네, 칵터스 잭 레코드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우, 와우. 저는 이 신발을 보는 게 처음이 아닌데 <laughs> 볼 때마다 놀랍네요. 에어조던 원 하이 오지는 이렇게 끈이 묶여있지 않은 상태로 네, 발매가 됩니다. 그래서 끈을 묶지 않았고요. 퀄리티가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정말 많은 에어조던 원을 봐왔고 사고 리뷰를 했지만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에어조던 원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트래비스 스캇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트래비스 스캇을 수식하는 단어가 몇 개 있죠. 뭐 천재, 뭐 신예, 카니에 웨스트의 후계자, 굉장히 멋있는 수식어들이 많은데 힙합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험한적인 캄튼에서 뭐 어렵게 자라서 혹은 엄마 아빠가 버렸다거나 혹은 어디 갔다가 뭐 총을 맞았다거나 이런 굉장히 무서운 얘기들이 많은데 트래비스 스캇은 조금 다릅니다. 굉장히 행복한 가정에서 사랑받으면서 자라서 교육도 잘 받았고요. 그러다가 열여섯 살에 처음으로 이제 비트를 찍기 시작해요. 근데 영향을 준 인물은 카니에 웨스트. 당시 트래비스 스캇이 어, 이런 음악이 있었어? 어, 이런 아티스트가 있었어? 그래서 충격을 많이 받았대요. 문제는 이 대학을 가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 등록금을 가지고 엘에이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거기서 노숙도 하고 친구네 집에서 자고 쫓겨나고 하다가 근데 엄마가 아들이 대학교 다니는 줄 알고 찾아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그렇게 키웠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핸드폰값, 뭐 카드 다 끊어버려서 정말로 노숙자 생활을 하게 되는데 정말 기적같이 티아이가 이제 우리 스튜디오 놀러 올래? 라고 해서 카니에 웨스트와의 만남이 이제 트래비스 스캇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놓게 됩니다. 어, 가장 처음에 했던 협업은 조던 브랜드가 아닌 나이키와의 협업이었던 에어포스 원 로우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그 다음 모델은 나이키가 아닌 조던 브랜드와 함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발을 가져왔어요. 에어조던 포 트래비스 스캇, 이 하늘색의 예쁜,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조던 점프맨 로고를 빼면서까지 칵터스 잭 로고를 넣어준 저 에어조던 포 트래비스 스캇이 있습니다. 일단 신발을 보면서, 주인공이니까 신발 보면서 얘기할게요. 신발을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거대한 스우시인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나이키 스우시가 정방향으로 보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스우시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는, 저희는 이제 역스우시라고 부르는데, 스우시는 항상 앞을 보고 있어야 돼요. 전진하는 방향, 신발의 앞쪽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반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역스우시를 넣어준다는 거는 이 나이키라는 브랜드가 이 아티스트에게 이만큼 기대를 갖고 있다 라는 걸 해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예로 점프맨이 있어야 될 자리에 점프맨을 빼면서까지 이렇게 해줬다는 거는 이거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일단 소재에 대해서 좀 얘기 드릴게요. 소재를 보시면 이 하얀 부분은 tumble leather, 쭈구리 가죽이라고 하죠. 이 쭈구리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이 갈색 부분은 누벅입니다. 굉장히 질 좋은, 지금 이렇게 만져봐도 결이 막 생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소재를 썼어요. 그 이상으로 더 놀라운 건 무엇이냐면, 보통 이렇게 에어조던 리뷰를 제가 할 때 사진을 찍을 때 보면 높이가 달라서 이거를 이렇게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제품 경우에는 아주 딱 떨어집니다. 바느질, stitching도 완벽하고 tongue의 높이 같은 경우도 정말 완벽하게 정말 정말 잘 만들었어요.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게, 아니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만들어주지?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디테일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할게요. 뒤쪽에 어, 트래비스 스캇의 귀여우면서도 뭔가 음산한 로고가 들어가 있고, 어, 다른 디테일 중에 하나는 안쪽에는 약간 이렇게 화이트로 이렇게 끄적인 것처럼 또 칵터스 잭의 로고가 이런 식으로 십자로 들어가 있어요. tongue 부분에도 이렇게 아웃라인처럼 까만색 테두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도 칵터스 잭 로고를 또 넣어주고, 그리고 가장 큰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숨겨진 주머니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대외적으로는 뭐 동전이나 어, 비상금을 숨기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그럴 리가 없죠. 네, 청소년분들도 보고 계시니까 네, <laughs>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주황색 혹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 하면은 동전이나 자그마한 물체가 들어가게 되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감을 색깔을 넣어서 잘 보이게 한 거죠. 그 밖에도 이렇게 신발끈을 보통 기본 까만색 끈 외에 한 하나 정도, 많으면 두 개 정도 넣어주는데, 기본 검은색 끈 외에 아이보리 색깔이 살짝 들어간 흰색 끈과 색깔 매치가 되는 갈색 끈, 빨간 끈, 그 다음에 굉장히 의외로 이 핑크색 끈이 들었는데 나이키가 뭔가 트래비스 스캇 우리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라는 뜻으로 <laughs> 네 개나 넣어줬어요. 어, 에어 조던 원 하이 오지 트래비스 스캇 에스피 제품은 오월 삼일에 전 세계에 발매될 거라고 합니다. 어, 원래 에어조던 원 하이 오지의 가격은 이제 미국으로 백육십 불, 한국에서는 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렇게 고급적인 소재가 쓰이고 또 이렇게 잘 만들어진 신발인데 가격은 십오 불 오른 백칠십오 불입니다. 저라면은 십오 불을 차라리 더 내고 매번 이런 퀄리티와 이런 소재의 에어조던 원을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리플로 많이 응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